안녕하세요. 펫홀릭의 집사 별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페리스독에서 나오는 또 다른 브랜드 아임독의 mesh 슬링백입니다. 요즘 날씨도 매우 덥고 또 아이들이랑 외출할 기회가 있을 때 너무 흔들린다거나 아이들이 불안해할 때 저도 슬링백을 쓰는데요. 이 슬링백이 엄마처럼 이렇게 몸에 폭 감기는 그런 맛이 있어서 아이들에게 굉장히 안정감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슬링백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이번 여름에 이렇게 이제 반려견, 반려묘 또 보호자들을 위한 메쉬, 아주 시원한 메쉬 소재의 슬링백이 나왔어요. 그리고 색감도 너무 예뻐서 저도 이게 고양이한테 쓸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한번 구매해 본 제품인데요. 여러분들께 이 메쉬 제품이 사실 이제 발톱 때문에 조금 걱정스러운데 강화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물론 이제 강아지들한테 맞춰져 있을 거지만 저희 고양이한테도 한번 쓸 수 있는지 저도 살펴볼 거고요. 여러분들도 제가 저희 고양이 이제 사용하는 법을 한번 보시고 우리 고양이한테도 이게 맞겠다 싶으시면 한번 선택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원산지는 중국이고요. 색상은 제가 가지고 온 색상은 그레이하고 핑크인데요. 블랙 색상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색상은 세 가지이고요. 재질은 폴리에스텔 100%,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발톱을 잘 견딜 수 있는 고강도 메쉬를 사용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이 메쉬의 짜임 한번 잘 보시고요. 이 짜임하고 두께가 일반적인 메쉬랑 다르다고 해요. 그래서 이따가 제가 포장지를 한번 뜯어봤을 때 두께감이나 이런 재질감을 한번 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사이즈는 스몰, 미디움이 있는데 가방 길이가 이제 스몰 사이즈 같은 경우는 접혀 있는 사이즈 하단이 66cm이고요. 그 다음에 상단이 54cm, 그 다음에 어깨 끝 너비가 18cm, 가방 깊이가 35cm이고요. 미디움은 하단이 72cm, 상단이 57cm, 어깨 끝 너비 20cm, 가방 깊이가 37cm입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물론 강아지, 고양이 사이즈에도 맞춰져 있겠지만 보호자분 사이즈에도 이게 영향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5566 사이즈의 분들은 스몰 사이즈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겠다고 하고요. 미디움은 견주분이나 반려묘를 키우시는 분들 7788 사이즈 착용하는 분한테 추천을 한다고 합니다. 세탁 방법은 약 30도의 중성세제로 단독 손세탁하시는 게 좋겠고요. 만약에 세탁기를 사용하신다면 세탁망에 넣어서 단독 물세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단 보시면 이렇게 가죽끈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이런 것들은 세탁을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요게 이제 겉 포장인데요. 보시면 그레이 색상이 제가 M 사이즈를 가지고 와봤고요. 핑크 색상은 스몰 사이즈를 가지고 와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4에서 8kg의 강아지나 고양이, 그 다음에 7788 사이즈 착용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한다고 되어 있고요. 핑크 사이즈는 이제 스몰 사이즈인데 2에서 4kg, 그리고 이제 보호자분들이 5566 사이즈 분들에게 추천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접힌 모습만 지금 보이는데요. 풀어보고 전체적인 모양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고 또 저희 아이들도 한번 넣어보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쉬백 포장을 풀어서 이제 한번 펼쳐본 모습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고강도 메쉬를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짜임을 보시면 굉장히 탄탄하고 매끈매끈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 여러분들 이제 만져보시면 보통 이제 슬링백은 이제 애기 포대기 느낌이었는데 되게 세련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포대기 슬링백에서는 좀 보기 힘든 이렇게 주머니가 달려 있는데요. 주머니는 이제 여러분들 간단한 소지품도 넣으실 수가 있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강아지 같은 경우는 이제 배변 봉투 같은 것도 넣고 다니시면 아주 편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 강아지, 고양이의 안전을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안전고리가 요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깨끈을 모아줄 수 있는 이런 이제 고리도 마련이 돼 있고요. 일단은 이제 여름철에 몸에 이제 쩍쩍 들러붙지 않는, 그리고 가벼운 그런 슬링백을 이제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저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색상이거나 디자인이나 되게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요. 사실 고양이라 이제 조금 불안한 거는 이제 고양이 발톱이 끼었을 때 아이들이 굉장히 불편해하지 않을까라는 느낌, 이제 그런 우려가 있는데, 그거는 이따가 저희 고양이들한테 한번 시험을 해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고요.
일단 무게감이 없어서 되게 이제 여러분들 착용하시기 좋을 것 같고, 요게 이제 패턴이 다른 그런 슬링백 패턴과는 달리 이렇게 몸에 더 착 달라붙는 패턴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좀 더 보호자분, 그러니까 저희가 집사죠. 집사와의 그런 유대감, 그런 것도 더 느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안정감도 더 느낄 수 있을 것 같고, 이동장에 넣어서 이제 가까운데 병원이나 외출을 할 때 사실 안전함은 이동장이 더 있지만 아이들이 굉장히 흔들림이 심해서 멀미를 한다거나 막 계속 운다거나 할 때는 요런 제품이 안전장치만 잘 해주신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 이제 슬링백에 넣고 목줄 잘 해주시고, 가까운 곳에 아이들 이렇게 얼굴 내놓고 보여주시면서, 아니면 이제 산책을, 우리 고양이들은 산책을 너무 다니고 싶다 그럴 때는 이제 산책 가기 전에 임시로 왔다 갔다 이제 아이들이 익숙하게끔 해주시는 그럴 때 좋을 것 같고요. 아이들 이제 그럼 제가 보여드린 지금 그레이 색상은 미디움 사이즈였어요. 그래서 좀 제가 보기에도 좀 커 보이는데, 스몰 사이즈 펼쳐서 미디움과 스몰 사이즈가 얼마나 정도 차이가 나는지 보여드릴 거고요.
저희 지금 우리 베리가 요렇게 옆에서 애교를 떨고 있는데, 우리 베리 한번 제가 슬링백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리, 좋아? 너무 가까이 오는 거 아니야? 응? 응? 메쉬백 마음에 들어요? 외출할까요? 응? 응, 그럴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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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베리는 핑크색이 마음에 들어요? 엄마도 핑크색 사이즈니까 엄마도 핑크색 마음에 들어요. 알았죠? 음? 비닐은 뜯지 말고요.
미디움 사이즈 펼쳐놓은 지금 상태고요. 스몰 사이즈는 아직 제가 펼쳐놓기 전이에요. 한번 펼쳐볼게요. 핑크 색상도 무지하게 이쁘죠? 그레이 색상은 남자분들이나 블랙 색상도 또 남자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고요. 그레이는 여성분, 남성분 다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색상이에요. 일단은 이제 이렇게 데리고 다니시면 사실 이제 일반적인 아기 용품 같은 슬링백은 아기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거는 고양이나 강아지들이 딱 보이는 제품이라서 사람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베리가 무척 마음에 드나 봐요. 베리가 이렇게 속에 들어가 있는데 베리, 베리
마음에 듭니까? 양파망에 들어가 있는 느낌 아니에요? 양파망보다는 엄청 고급스러운 그런 소재의 가방이죠? 마음에 들어요.
저희 베리가 너무 마음에 드나 봐요. 자기 사이즈인 것도 딱 알아요. 자, 그러면 우리 베리 이왕 들어간 김에 한번 제가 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밖에 이 주머니가 밖에 나오도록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어깨를 넣고 이렇게 어깨끈이 이제 아이들 안전고리 잘 할 수 있도록 방향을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주머니를 만들어서 아이를 넣습니다. 자, 그럼 우리 카롱이 아까 베리 하려고 했는데 베리 도망갔어요. 카롱이 데리고 올게요. 자, 카롱이한테 이렇게 안전장치를 미리 하네스를 미리 장착을 해놨어요. 그래서 요 고리에다가 이렇게 일단 우리 카롱이를 주머니에 안전하게 넣고요. 이렇게. 그리고 뒤에 요 고리에다가 안전장치를 이렇게 하면 고양이가 뛰어나가면 딱 잡아주겠죠? 그래서 이렇게 안전하게 데리고 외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카롱이 표정 좋아요, 아주. 메쉬라도 이제 발톱이 이렇게 딱 걸릴 것 같은데 잘 안 걸려요. 제가 사실 제일 우려했던 부분인데 그런 게 없고 우리 카롱이 굉장히 편안한 모습이네요. 정말 아이들 포대기에 이렇게 넣어서 두둑두둑 하면서 다닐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굉장히 마음에 드는 건 시원해요. 엄청 시원해요. 그리고 데리고 다녔을 때 아주 세련돼 보이지 않아요? 우리 카롱이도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이러고 오늘은 한번 외출을 해봐야 되겠는데요. 카롱이, 카롱이 마음에 들어요?
아까 이제 사이즈가 5, 6, 6 사이즈라고 해서 그런지 제가 이제 보통 44 반 55 이런 사이즈인데 많이 넉넉하고요. 강아지들은 경우는 이제 체구가 더 크니까 더 많이 이렇게 올라올 것 같아요. 우리 카롱이가 지금 좀 작은 사이즈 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이제 시선이 어깨끈 쪽으로 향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카롱이 지금 자세가 딱 이 시선이 이렇게 어깨끈 쪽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아주 좋은 자세예요. 카롱이 마음에 들어요? 자, 여러분들 오늘 아임독의 mesh 슬링백, 저도 메쉬는 처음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요. 오, 여기 털 삐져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되게 신기한데. 슬링백 보여드렸는데요. 굉장히 시원하고 가볍고 튼튼하게 만들어진 제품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가죽끈으로 이렇게 포인트도 주었고요. 또 여러분들 간단한 소지품 넣을 수 있게 이렇게 주머니도 장착을 해 주어서 가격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0,000원인데 조금 그렇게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 제품 질에 비해서 제품 질을 따져보았을 때는 그리 비싸지 않은 제품으로 보입니다. 하나 장만을 하시면 오래오래 쓰실 수 있는 제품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 보았는데요. 오늘 이 제품 여러분들 참고해 보시고 슬링백 필요하다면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카롱이의 편안한 표정 보시면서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별양이었습니다. 안녕.